내 인생 내 지게 지고 자신을 발전시키고 남을 배려한다. 만재해 덕수보살 마하살 만재 덕수보살 마하살 만재 덕수보살 마하살. 진여불성견성성불 진여불성견성성불 진여불성견성성불. 자비로운 마음으로 풍요로운 세상에서 지혜로운 삶을 산다. 아는 것에서 모르는 것으로, 있는 것에서 없는 것으로, 밖을 향하는 것에서 안으로 향한다. 자등명 법등명, 자신이 밝은 등불이 되고 이치를 밝은 등불로 삼아 삶을 산다. 불법성을 믿음으로 따르고 의지합니다. 아유 일근경하니 불인지 묵성이라 정계무일자나 상방대강명이니라. 아금청정수변이 감노다 봉헌삼보전 원수연합수 원수연합수 원수자비연합수. 지신기명례 상계도사 사생자 부샤본사 석가모니불. 지신기명례 시방삼세제망차례 상주일체불타야중. 지신기명례 시방삼세제망차례 상주일체 달마야중. 지신기명례 대지문수 사리보살댕 보현보살 대비관세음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마살. 지신기명례 영산당시 수불부처 십대제자 십육성 오백성 독수성 내지 천이백 제대아라한 무량자비성중. 지신기명례 서건동진 그바해동 역대전등 제대조사 천하종사 일체미진수 제대선지식. 지신기명례 시방삼세지망차례 상주일체 승가야중 유언무진 삼보대자 대비수와정례 명운가피력 웅공법계해제중생 자타일시성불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조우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열애진실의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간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조개놓은 개공도 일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적시공 공적시색 수상행시 역부여시 사리자 시제 법공상 불생 불멸 불고부정 부정불감 시고 공중무생 무수상행식 무한이비설신이 무색성향 미촉법 무한계 내지 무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 문호사 영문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득 이무소득고 보리샬타 의반야바라밀다고 신무가예 무가예고 무유공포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삼세지불 의반야바라밀다고 득 안욕따라 삼약삼보리 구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어고설 반야바라밀다주 즉설주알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가자 가자 피안으로 가자 우리 함께 피안으로 가자 깨달음이여 원만성취하여라. 금강반야바라밀경 범소유상이 계시허망이니 약견재상 비상이면 즉견열애니라. 불응주색 생심하며 불응주 성향 미조법 생심이니 응무소주하여 이생기심이니라. 약이색견아 이음성구하면 신행사도라 불능견열애니라. 일체유의법이 여몽한포영이며 여로역 여전이니 응장여시간하라. 법회인유 선연기 정대성정종 묘행무주 열이실견 정신이유 무등무설 어법출생 일상무상 장엄정토 무의복성 존중정교 여법수후지 이상정멸지경공덕 능정업장 구경무화 일체동간법계동화 이세기상 비설소설 무법가득 정심행선 복지무비 화무소화 법신비상 무단무멸 불수불타미적정 일합이상 지견불생 응아비진. 대방강불항경 용수보살 약창계 나무화장 세계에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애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 제대성 근본아음 전법륜 해인삼매세례고 보현보살 제대중 직건강신 신중신 즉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하신중 주애신 주수신중 주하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조신중 아수라 가루라우왕 긴나라 마후라가 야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건달바왕 월천자 일천자 중도리천 야마천왕 도솔천 하락천왕 타와천 대범천왕 강엄천 변정천왕 강가천 대자대왕 불가설 보현문수 대보살 법회공덕 금강당 금강장그 금강해 강념당그 수미당 대덕성문사리자 급여비구 해각등 우바세장 우바이 선제동자 동남여 기수무량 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식 문수사리 체제일 덕운의 운선주성 미가해탈 여해당 휴사비목구사선 성열바라 자행여 성견자제 주동자 구조구바 맹지사 보계장 여보안 무염조강대강왕 부동우바 배냉외 우바라와 장자인 바시라선 무상선 사자빈신 바수밀 비슬지라 거사인 간자제종 여정치 대천안주 주시신 바산파연 주야신 보덕정강주야신 희목관찰 중생신 보구중생 묘덕신 적정음의 주야신 수일체 주야신 개부수아 주야신 대원정진 역구호 묘덕원만 구반여 마야부인 천주강 변우동자 중해가 현성경고해탈장 묘월장자 무성금 체적정바라문자 득생동자 유등여 륵보살 문수등 보현보살 미진중 어짜법배운집내 상수비로자나불 운하장세계에 조화장음 대법륜 시방의공제세계 역부여시 상설법 육육육사급여삼 일십일일 역부일 세주묘원 열애상 변삼매세계성 화장세계 노사나 열애맹호사성제 강명각품 문명품 정행엔수 수미정 수미정상계참품 보살십주범행품 발신공덕맹법품 불설야마천궁품 야마천궁계참품 십행품여무진장 불설도솔천궁품 도솔천궁계참품 십회양급 십지품 십성십통 십인품 아성지품 여수량 보살주처불부사 열애십신상해품 열애수호 공덕품 해능급 열애출 이세간품 입법계 시십만개송경 삼십구품 원망교 풍송차경 신수지 초발심시변정가 안자여시국토해 심흥비로자나불. 의상조사 법성계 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본래즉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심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적일체 다적일 일미진중암시방 일체진중여겨시 무량원급적일려 일념즉시 무량급 구세십세 호상적 인불잠남객별성 초발심시변정가 생사열반상공하 이사명년 무분별 십불보연 대인경 능이배인 삼매중 번철여이부사이 우보익생만의공 중생수기득이 시고행자 한본제 파식망상필부득 무연성교 차교이 기가수분 득자량 이다라니 무진보 장음법계 실보전 궁자실제 중도상구례부동명이불 대방강불하응경왕 복서 왕복 무제나 동정은 일이러니라. 함 중묘이 유여하고 초은사이행출자는 기유법계여며 부열인미하고 소악신경하며 국리진성하고 철가해인하며 왕양충융하고 강대실비자는 기유대방강불 하응경은인저 고와 세존이 십신초만에 정각시성하사 승원행이 미룬하시며 혼허공이 채성하시니 부여만덕이요 당무섬진이로다. 잠지의 지증파가 허암만상이요 교성공지 마늘이 돌락백천이로다. 불기수왕하사라 칠처법계하시며 무의후제하사 창구의 초성이로다. 진갱각지 유종하사 피난사지에 하시니 원음낙낙에 십찰이 돈주하고 주반중중의 극시방이 제창이로다. 수공공절적이나이여 천지성상이 찬연이요 잠잠망언이나 이거에지파라니 호환이로다. 양내 천문 잠주는 여중전이혼이요 만덕교기는 석궁경이 근속이로다. 기지하여명 진체여만하 지역하고 현덕상의 중엔지문하며 용번응이 항려하고 지주감이 상정이로다. 진망교철이라 즉범심이 갬불심이요 사리상수라 그 본지구불지로다. 이수사변이라 적일다 연기지무변이요 사덕이융이라 즉 전차섭이비무외로다. 고득 십신여격이 성작하고 유기불란이 갱수하며 강대즉이버무관이요 진모포납이 무외로다. 병년재해는 유피개병이요 구족동시는 방지해적이로다. 일다무에는 등 허실지 천등이요 냉구성은 사추공지패널이로다. 중중교영은 약재망지수주요 염염언융은 성몽지갱세로다. 법문중첩은 야군기장공이요 만행분피는 비와계금상이로다.
약부고불가왕은 적적행보살도 복실인의 용문이요 신불갸규는 적상덕성문도 두시정어가예로다. 겐문이종이라 반란의 조십지지게하고 행제궁이라 일생의 원강거지가로다. 사자분신의 중에가 돈중어림중이요 상앙해선의 육천이 도성은하로다. 계면동묘의 지만이 불이여 초심이여 기난구에 이느니 불이여 모공이로다. 부미진지경근의 정념념가성이요 진중생지원문의 저 진진행만이로다. 진가이상항지묘설이며 동방지홍규며 칭성지극담이며 열성지계야로다. 심사현지하고 강남여경하면 기우가 일여천의 달중경지요 수미행의 예락군 봉지고로다. 시로보살이 수비여 용궁하시고 대니 천양어 동화하시니라. 고유정법지대의 도상이 정이르니 행제라 상계지시에 우사해나하고 황봉성주하며 득제영산하야 갈사유종하니 기무갱약이리요. 제칭대방광불하응경자는 즉 무진수다라지 총명이며 세주면품제일자는 적중편어르지 열목이로다. 대강견무제요 방위정법자지요 강적칭체이주요 불이각사현묘요 하유공덕만행이요 어미식법성인이요 갱내주무갈지 용천이로다. 관해능지묘이하고 선무변지회회하며 작종고지상주하니 불급제왕을 병칭세주요 법문어정을 규활모음이라. 분너루의 창품명하야 광군편이 칭제리라. 사경이 유삼십구품하니 자품이 근초라. 고운 대방강불하응경 세주면품제리라 한다.
보리무바리 발불도 무구이구 모용무행이행 진지무작이작 흥비오기동체 행자신임무연 무소사이행단 소지구계 수진여무소기 수빈달무소호상반야오경무생 선정지심무주 간무신이구상 증무설이담전 건립수월도량장음성공세계 라열하나공구공양영양열애 자매지선봉고 근전법신상주 해양요무소득 수이복등진여 찬탄피하허연 바릉능소평등 예배영엔법회 행도족서버공 분양요달무생 송경심통실상 산하엔제무착 탄지이포거진 시곡장도문 수석공하만행 진임연생성애 상유여한법문 서단무염진노 은생유심정토 이천실제의지 출입무득간무 강복갱상마하군 대장몽중불사 강도여와함시 동정청멸보리 심여공화사 능하제시간 온실족생 무법이불조 여심불여기 여불중생년 응지불여심 채성계무진 약인지심행보조제시간 신즉견불 요불진실성 신불주신 신역불주 시민은 작불사 자제미정유 약인용요지 삼세일체불 응간법계성일체유심조 원차 종성변법계 처리유암실계명 삼도이고 파도산 일체중생 성정각 나무 비로교주하장자존 연복의 지금문 포낭암지옥주 진진혼입 찰찰원융 십조구만 오천사십팔자 일성원교 대방강불하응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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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지욕지는 나무아따 시지남 삼약삼모따 구지남 오마자나 바바시 지리지리훔 나무아따 시지남 삼약삼모따 구지남 오마자나 바바시 지리지리움 나무아따 시지남 삼약삼모따 구지남 옴나자나 바바시 지리지리움. 원하진생무별염 아미타불 독상수 심심성계옥고강 염념분리검색상 아집염주법계간 공위성무불간 평등사나무아처 강구서방 아미타 나무서방대교주 무량수여래불. 야규겐정가 해탈리제류 불착일체세 비비정도안 야규지열의 재상무소유 수습등명요 자흰진작불 능견차세계 기심불려동 어불신영년 당성승지자 야거불거법 기심유평등 인연불엔전 당천난사이 약견불급신 평등이안주 무주무소입 당성나누자 색수무유수 상행신영년 양능여시지 당작대모니 세급 출세간 일체개초월 인원선지법 당성대광요 야거일체해지 발생 회양심 견심 무소세 당역대명칭 중생무유생 역부무유계 약등여시지 당성무상도 우주는 성주계공하고 만물은 생주이멸하며 사람은 생로병사한다. 계절은 춘하추동 바뀌고 일상은 의식주유 행주자와 어묵동정한다. 매사에 긍정적이다. 모두가 내 탓이다. 변화한다. 간섭하지 않는다. 용서한다. 욕심 안 낸다. 나눈다. 화낸다. 후회나 걱정 안 한다. 비교하지 않는다.
탐내는 것에서 보시하는 것으로, 성내는 것에서 자비로운 것으로, 어리석은 것에서 지혜로워지는 것을 실천한다. 나 무아미타불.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계시는 부처님을 믿고 따르고 의지합니다.